자, 다 들어왔어. 스마고 맞아 하자. 36번 다시 볼래? 그 문장 맞네. 근데 이게 그러니까 USDA가 미국 농무부를 가리켜. 그러니까 그러면 얘기가 돼. 참 이게 그지? 모라토리움을 우리가 집을 위해 이렇게 삼는 게 아니라 이 판매 금지. 모라토리움은 판매 금지 의미도 될 수 있어. 좀 해석해 볼게. 회사들은 동의했다. 미 농무부의 call off. 취소하는 거야. 뭐를? 지속적인 판매 금지를. 이거를 이제 미 농무부가 취소하는 거에 동의했어. 그러나 강조는 했습니다. 요 they는 companies를 받는 게 아니라 미 농무부의 취소, 지속적인 판매 금지에 대한 취소. 요거. 어? 그러니까 요건 it로 받아야 돼. 요것은 오직 복제된 것에 한한다. 응? 뭐가 아니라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식의 새끼들이나 offspring이 아니라. 응? 그러니까 미 농무부가 판매 금지를 했던 게 뭐지? 복제, clones에 대한 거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만들어진 그런 새끼들이 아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즉시 판매되기 시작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conventional하게 produced offspring은 상관없고, 근데 clones에 한해서 판매 금지를 하는 거지. 모라토리움을, 그치? 그러니까 이게 글이 우리가 아까 산으로 갔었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까 해석할 때 잘못한 게 USDA가 미 농무부라는 걸 몰랐던 거야, 선생님도. 그러니까 모라토리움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했던 집을 유예 이렇게만 알고 있었지 판매 금지라는 단어, 그치? 이 의미라는 거. 그러니까 그지? 글이 산으로 갔던 것 같아. 참, 그러니까 이게 그지? 기본적으로 좀 베이스가 좀 돼 있어야 된다는 게 이런 면인 것 같다. 답은 3번이 틀렸어. It로 받아야 돼. they로 받으면 안 되고 it로 됐어? 이제 38번부터 가자. 38, 39, 40번까지 하고 끝내자.
한 철학자는 argued that 동그라미 쳐서 주장합니다. Virtue can be acquired 동사 두 줄. 근데 1번에 be acquired는 묻는 게 수동태밖에 없지 뭐. 그치? 미덕이나 virtue 장점은 얻어질 수 있다. 그치? 이건 얻어지는 거잖아. 획득되어지는 거잖아. 수동태 어때? 괜찮다. 하나의 지역사회에서만, 그치? where 동그라미 쳐서 어느 지역사회야? 젊은 사람들이 the young, consciously 의식적으로 그치? initiate는 시작되어지는 거지, 그치? Into the reigning social values 사회적인 가치 속으로, 그 속으로 의식적으로 젊은 사람들이 시작되어지는. 자, 일단 2번에 where 접속사 관계부사 쓴 건 어때? 뒤에 문장이 완전하지. 주어, be동사 pp, 전치사 명사. 이거는 완전하게 보라 그랬잖아. 기억나지? 다시 한번 여기 봐봐. 주어, be동사 pp가 돼 있으면 완전한 문장이라 그랬지? 접속사는? 주어, be동사 pp, 전치사는 전치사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 관계대명사지? 전치사 명사 대명사는 완전한 문장 접속사라 그랬지, 그지? 그러니까 where 쓴 건 어때? 맞네. 앞에 그 또 지역사회 커뮤니티니까 장소니까 where 쓴 거 좋지 뭐, 그지? 3번의 경우도 어때? 아, initiated 수동태로 엮였잖아. 아까랑 똑같은 거지만 해석이 여의치 않으면 뒤에 목적어 있나 없나 보면 되잖아. 대상이, 그지? initiate 다음에 대상이 없으니까 되어진 걸로 봐야지 뭐, 그지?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사회적인 가치 속으로 initiate 되어진 지역사회에서만, 그지? 얻어질 수 있다. 컴마 끊고 포함해서 what 동그라미 쳐주고 means 동사 두 줄 쳐서 to be a good person. 일단 what에 관계대명사 썼잖아. 그럼 means 동사에 뭐가 빠졌어? 주어가 빠졌지. 그치? 근데 어때?
아, 이것도 쉽지는 않았어, 생각이. 그지? 여기 봐봐. 아, 보자. 지금 what의 관계대명사 쓰고 means to be a good person 이렇게 돼 있잖아. 일단 관계대명사 쓰는 자리인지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means 동사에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됐잖아. 맞지? 맞나? 그리고 아니 얘들아, 이거는 이렇게 이 주어가 빠진 건 맞지만 이렇게 볼 문제가 아니야. 여기는 지금 뭐뭐 빠진 거야? 주어도 빠지고 여기 목적어도 빠진 게 돼. 원래 to be a good person이 이게 주어였지. 훌륭한 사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오면서 여기다 뭘 써야 되는 거야? 가짜 주어 it 쓰고 넘어갔어요, 이제. 그러면 이건 목적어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되잖아. 그러니까 to be a good person이 원래 어디라고 자리가? 아, means 동사고 주어 자리야. 근데 부정사가 주어니까 가짜 주어 it 쓰고 넘어가야지, 그치? 그러면 선생님 뒤에 문제 what절에 뭐가 빠진 거야? means 동사 목적어가 빠진 거지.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자리는 맞아. 근데 it 주어가 빠져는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럼 두 개가 빠진 거잖아. 아니 이거 봐봐. 이거 봐. 지금 맑게 알아듣나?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부정사 원래 주어가 여기야. 훌륭한 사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지? 그러면 얘가 이렇게 넘어왔으니까 일단 가짜 주어 it가 써야 되잖아. 그럼 means 동사 목적어 빠진 걸로 보면 되잖아. 그치? 이게 두 개 빠지면 안 되잖아. it 써야지, 그치? 근데 이것도 쉽게 눈에 띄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냥 means 동사 주어 빠졌네. 그리고 to be 이하가 means 동사에 걸리는 목적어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건 아니란 얘기지. To be a good person이 means 동사의 주어였던 거야. 훌륭한 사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아듣겠어, 충분히? 야, 이 문제도 근데 쉽게 4번 답에 means 앞에 it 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지? 한번 해석인지 주력해볼까? 자, 가자.
한 철학자가 주장했습니다. 미덕이나 장점은 얻어질 수 있다. 오직 지역사회에서, 그지? 어느 커뮤니티야? where가 보충하지? 젊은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사회적인 가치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지? 들어가지는 그러한 지역사회에서, 그지? 뭘 포함해서? 훌륭한 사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포함해서, 그지? 됐나? 그러니까 아무래도 미덕이나 장점은 지역사회에 대해서만 얻어질 수 있는 젊은 사람들이 사회적인 가치 속으로 의식적으로 들어가지거나 그저로 편입되어지는 사람들이 그런 지역사회겠지 뭐. 젊은 사람들이 배제되고 그들이 수용하지 못하는 가치는 어떠니? 그건 의미 없는 가치 아닌가? 뭐 일례로 이런 거 아니야, 여러분들. 잠깐 여기 봐봐. 뭐냐면 시대에 따라서 가치라는 건 바뀌잖아. 여기 잠깐 보자. 예를 들어 가지고 부모님에게 무조건 복종하는 것은 이거는 어떠니? 이거는 옛날의 가치였어. 모든 사람들이 수용할 수 있는 가치였단 말이야. 근데 이 가치를 요즘 주장하는 건 되니 안 되니? 이건 의미 없어졌어. 사회적인 변화가 생김으로써 어떠니? 부모님에게 무조건 복종하는 가치는 젊은 사람들이 수용을 못하잖아. 그럼 이거는 어떠니? 미덕이나 장점일 수가 없는 거지. 젊은 사람들이 포함될 수 있는 가치로 바뀌었어야지, 그지? 어떻게 바뀌었어야 돼? 부모님 말에도 무조건 복종이 아니라, 그지? 합리적인 이야기와 그렇지 않은 이야기는 선별을 해서 따라야 된다. 이게 요즘 가치로 바뀐 거잖아. 그렇게 되면 이게 젊은 사람을 수용한 게 되지, 그지? 그럼 이제 여기서 미덕이 나오는 거겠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어떤 가치의 변화, 근데 가치의 변화는 젊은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냐 없냐, 요게 이제 관건이 될 수 있는 거겠지. 그 이제 시대적인 걸 반영을 시켜가면서 가야지, 얘들아, 그지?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진짜 근데 이건 공감해. 이건 공감하는 게 선생님들 세대하고 여러분들 세대하고는 차이가 참 많지. 부모님을 대하는 것도 차이가 많지 뭐. 근데 부모님의 존경과 존경이 아닌 사랑의 문제는 아니야, 얘들아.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부모님을 덜 사랑하느냐? 그렇진 않아. 옛날에 사랑했던 사람보다 어떻게 보면 더 사랑할 수도 있어, 그지? 근데 대하는 태도는 달라졌지. 가치에 대한, 그지? 그래서 그거는 선생님도 봤을 때 선생님 입장은 수용 못해. 선생님도 아무래도 기성세대고, 그지? 그러니까 선생님 입장에서는 선생님 아들이 선생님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선생님에 대해서 뭔가 말을 안 듣는다. 선생님 용납 못하거든? 되게 기분 나쁘거든? 그러나 선생님이 틀렸다는 건 인정해. 응? 어느 정도 선생님도 그걸 수용하는 자세가 돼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서로 하는데, 근데 이 갈등은 계속 있어요. 여러분 세대 되면 어떻게 바뀔까? 그지? 여러분들 세대 되면 여러분들 자식하고 관계는 지금 선생님이 겪는 고충은 그대로 가져갈 거야. 그지? 여러분 세대라고 그러면 기성세대 됐을 때 지금 기성세대 갖는 고충을 안 가질 리는 없잖아. 그지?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그지? 그래서 보면은 항상 젊은 사람들 수용할 수 있냐 없냐, 여기 이제 관건이 되는 것 같더라. 응? 자, 39번 들어가 보자. 아, 근데 38번도 문제가 쉽진 않았는데. 응? 자, in the past, 컴마, 과거에는 in the past 전치사니까 이건 떨어뜨려 버려도 되지 뭐. In especially young adult when에서 어디까지 가로로 묶어? Decisions까지 가로로 묶고 어느 거 동사 두 줄을 쳐줘? Tended 두 줄 쳐주고. 그럼 뒤는 별거 없지. Accept judgment parents other authority figures. 그 and는 뭐뭐 연결한 거야? Parents와 other authority figures 이렇게 연결한 거 아니야? authority 단어는 우리 많이 봐서 권위, 그치? 그러니까 authority figures는 권위적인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가로를 채우는데 when 접사 동그라미 있지. 워낙 많이 했던 게 걸렸다, 그지? 원래 when 다음엔 뭐가 와야 돼? 주어 동사 문장이 오는데 이거 시간 조건 표시 부사절이 되잖아. 그럼 주어 be동사 빼버리고 분사부터 들어올 수 있잖아. 이것은 필기 안 해도 되지? 그러면 2번하고 3번에 분사로 결정하는 거는 주어 adult를 갖다 놓고 생각하면 되잖아. 젊은 성인, 어린 성인들이 중요한 삶의 결정에 직면시켜 직면되어졌을 때, 그치? 그러니까 무슨 분사가 맞아? Faced, 과거 분사가 맞다. 이 패턴은 참 문제 많이 내는 패턴이야, 여러분들한테, 그치? Faced 쉽게 나올 수 있었어? 이 정도 나올 수 있으면 되긴 하는데, 네? 이 정도 문법을 만들어낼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돼, 괜찮아. 근데 38번 답에 it 쓰는 이런 문법까지는, 그치? 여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그치? 시험장에서 부대낄 수 있는 거야. 네? 그래서 자꾸만 보면 뭐 있지 뭐, 그치? 자, 해석 깔끔하게 어렵진 않다 이 글은, 그치? 불러. 과거에 경험 없는 젊은 성인들 언제? 직면했을 때 중요한 삶의 결정에, 그치? 직면했을 때 이들은 tend to 경향이 있다. 받아들인 판단을 부모들이나 다른 권위적인 사람들의 판단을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건 너무 쉬웠다, 그치? 이 분석은 되게 쉽게 이루어지겠네, 그치? 몇 번?
3번. 3번, 3번이 됐네. 3번이. 그제? 그 when하고 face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걸로 봐야 돼, 그러면? They were. They were. 이 they는 뭘 받아주는 거야? Adult. 주절의 주어 젊은 성인들을 받는 they were. They were가 생략된 걸로 봐야지. 깔끔하게 보이지, 이거는? 자, 40번으로 들어가자. 자, 어깨 좀 한번 쭉 펴봐. 내일 국어 수업 시간은 국어 문제풀이 몇 시부터 한다 그래? 1시부터? 전달 잘 됐어? 그리고 내일 1시부터 스마트 공부해. 그래서 문제풀이 듣는 친구들은 빠지지 말고. 그래서 이번 12월 16일에 또 최선 다 하고. 그리고 항상 걱정하지 말고. 쓴말 진짜 믿어도 돼. 다 공무원 돼. 다 공무원 경찰 다 되니까 절대 아니야, 진짜 그래 얘들아. 여러분 장래 걸린 문제 있으면 막 얘기하겠니, 그치? 그러니까 절대 걱정할 거 없어. 응? 근데 이제 선생님이 매번 강조하지만 어떻게 되자야? 빨리 빨리 되자야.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스스로도 어느 순간에 탁 놀래. 어? 내가 공무원 됐네? 아니, 전부 다 그런 얘기들을 해. 공부하다가 어느 순간에 어? 내가 공무원 돼 있구나. 이런 느낌이 된대. 그러니까 그런 순간이 빨리 다가올 수 있게 최선만 다해주고 가면 돼. 응? 그럼 뭐, 그치? 걱정할 건 뭐 있어. 그리고 저기 뭐야, 항상 뭐니? 항상 어떤 노력에 대한 거짓은 없어. 응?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그 노력은 반드시 결과로 올 거야. 응? 그래서 뭐야, 재밌게, 응? 재밌게 그리고 잘 살아. 응? 한참 좋을 나이지 뭐, 그치? 오늘 저 선생님 테니스 클럽에 젊은 애 하나 왔거든. 28살짜리야. 그지? 그러니까 완전히 지 아빠 뻘에서 있는 사람처럼 들어온 거지, 그지? 그거 또 걔 성격 끝내주고 좋더라고. 하긴 쫙 이게 연령대 그게 들어오기 힘들지, 그지? 근데 들어와가지고 근데 남자애들은 참 그게 매력이야, 그지? 남자 성격이 좀 남자다운 거 어떠니? 참 매력적이야, 그지? 그래서 보면 나이 먹은 이렇게 나도 이렇게 보면 자식, 그지? 부럽네. 그래서 선생님도 못 가진 성격을 좀 가진 게 있더라고. 그래서 첫날인데도 그지? 뭐 대하는 게 장난이 아니야. 그리고 애가, 그리고 참 그게 참 중요하더라. 뭐냐면 젊은 사람들은 젊은이답게 아주 싹싹하게, 그지? 팍팍팍 이렇게 움직여주는 맛이 좀 있어야 돼. 그러니까 벌써 나이 드신 분들이 어떡하지? 전부 다. 귀여워하지, 그지? 그래서 저기 뭐야, 빈말인지 모르겠지만 그 이제 아저씨 중에 한 사람이 딸이 있어. 어? 나이대가 맞대. 어? 그래서 야, 너 내 사위해라, 그지? 오늘 본 벌써 그렇게. 근데 선생님도 만약 딸이 있어, 그 나이 맞는 딸이 있으면 선생님도 그 얘기 할 것 같은데 걔 보고 야, 너 내 사위 삼자, 그지? 그런 사위 삼으면 진짜 귀엽고 제일 좋을 것 같아. 응? 그러니까 남자는 남자다운 게 참 좋더라. 응? 근데 그거는 이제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서 사회에서, 그지? 그거 만들면 되는 거지 뭐, 그지? 아, 세상에 태고 나오면서 남자다운 사람이 누가 있어, 그지? 그러니까 남자답게 하면 되겠더라고. 응? 근데 여자는 여자답게, 응? 여자는 여자답고 남자는 남자답게, 그지? 아, 그 모습이 참 좋아. 응? 그래서 몰라, 내일 아침에 진짜 그 말을 믿어야 되겠지. 지금 아저씨를 제일 궁금한 게 뭔지 아니? 내일 새벽에 4시에 나와서 쫙 자기가 정리해 놓겠다 그러거든. 응, 볼 거야, 그지? 아니 진짜. 아, 근데 거의 100% 그럴 것 같아. 응? 애 하는 행동도 그렇고. 응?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하니까 벌써 애가 28인데 이게 참 세상 일이 몰라 얘들아. 걔가 다니는 직장에 상무를 이 테니스 클럽의 친구가 아는 거야. 연결이 돼. 연결이 돼가지고 그치? 봐서 이제 하는 거 봐서 그치? 얘기해 준다. 근데 세상 일이 진짜 몰라. 그러니까 이게 진짜 항상 최소한 젊은 사람은 젊은 사람께 팍팍팍, 그지? 그런 맛은 진짜 있어야겠더라. 응? 나도 여러분들 공무원 돼서도 일찍 해, 일찍 출근도. 응? 아, 니네들이 과장하고 같이 들어가면 되니? 그지? 한 쌤 생각 한 3, 40분 일찍 출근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래서 쫙 치워놓고 좀 치워놓고, 그지? 그리고 딱 기분 좋게, 그지? 딱 인사해주면 어떠니? 아, 어떻게 안 귀여울 수가 있니? 그지? 얼마나 그 예뻐 보이겠니? 그지? 그 여러분 그러고 나서 여러분 한 10년 그렇게 하면은 또 여러분 밑으로 또 들어오잖아, 그지? 그럼 그 사람도 또 본받아. 걔네들도 저 선배한테는 그렇게 해줘야겠구나, 이런 게 되잖아. 그러면 진짜 직장생활 어때? 공무원 생활 진짜 모든 게 바람직할 것 같아, 그지? 근데 아주 그냥 막 그래. 그렇게 살면 진짜 안 돼. 응? 그래서 아무쪼록 항상 노력하는 거. 응? 노력하면 무조건 성공한다. 응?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전혀 저기 뭐야 걱정하지 말고, 응? 항상 항상 그 최선만 다해. 응? 내일도 최선 다 해주고. 응? 자, 그러면 40번 한번 들어가 보자. 가자.
According to the theory, 컴마 끊고. 아, 근데 이거는 워낙 1번은 유명한 게 걸려서, 그지? 자, 여기 좀 보자. 이건 평소에 수업할 때 얘기하는 건 아닌데, according to하고 according as의 차이가 뭐지? 요건 전치사, 요거는 접속사, 요거 뒤에 명사, 대명사, 요거는 주어 동사. 워낙 이거 많이 묻는 거 아니야? According to, according as. 이 대땅 물어, 그지? To 쓴 거 어때? 그지 뭐. Theory에 명사만 딱 들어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1번 좋지 뭐, 그지? 불러. 이론에 따르면 some types of human behavior once considered 동사 두 줄 쳐주고 the result of great psychological disturbance is in reality caused by a chemical imbalance within the body. 됐나? 지금 considered의 동사 두 줄 친 사람들은 이제 끝장인 거지. 그 동사 아니지. 쌤 항상 ed는 조심하라 그랬잖아. 야, 근데 이거 있잖아. 이게 순간 선택이거든. considered를 동사로 두 줄 치면 또 거기에 맞춰서 또 각본이 써줘요. 어? 그게 동사 아니지. 뒤에 is 동사가 있잖아. is를 두 줄 쳐봐. 그러면 considered는 뭐로 봐야 돼? 과거 분사, 준동사. 그치? 세모쳐. 그래서 behavior 쪽으로 이렇게 걸어줘. 그잖아. 그러면 is 동사가 틀린 게 확 보이잖아. 앞에 주어가 뭐야? A of B 아니야? Some types of human behavior, A of B잖아. 근데 A가 대부분 받나에 속해, 안 속해? 안 속하지, 그지? 맞나? 그럼 어느 게 주어야? Some types. 이게 주어잖아. S 붙였네. 무슨 수? 복수. is가 아니라 아, 이게 들어가줘야지. 오늘 무슨 시합 있니? 오늘 무슨 행사 있나? 오늘 왜 저렇게 소리 지르지? 아, 교회.
교회 아니야? 어? 아닌가? 아니, 교회 같아. 예배 보는 거 아니야? 아니야? 해석해봐. 이론에 따르면 일정한 형태들, 인간의 행동의 일정한 형태. 어떤 행동이야? 한때 간주되었던 결과, 대단한 심리적인 혼란, disturbance, 그치? 이거의 결과로서 한때 간주되었던 인간의 행동의 몇 가지 타입 중에는 있다. 실질적으로 야기되었다. 이렇게, 그치? 화학적인 imbalance, 불균형, 그치? 몸 안에서 within the body. within의 전치사 in이잖아. 그러니까 몸 안에서의 화학적인 imbalance에서 야기됐다는 얘기지. 야, 이 문장은 전치사구만 다 한번 걸어봐. 전치사구 빼고 나면 별거 없을 것 같은데? 전치사 다 걸어봐. According to에서 theory까지 전치사구 들어버리고 또 of에서 behavior까지 들어버리고 또 of에서 disturbance까지 들어버리고 in에서 reality 들어버리고 by에서 imbalance 들어버리고 within에서 body 들어버리고, 그치? 자, 남는 것만 불러. Some types once considered the result are cursed. 요거지. 그게 문장의 핵심인 거지. 이건 전치사구 대딱 많다, 그치? 근데 여러분 있잖아. 오늘 집에 가서 이 문장 구조 분석한 거 잘 한번 다시 한번 들여다봐. 이게 다 수식된 거 다 들어봐봐. 그러면 핵심적인 거에 답이 무지 많아. 그러니까 핵심적인 남는 것들이 있잖아. 거기 답이 거의 한 7, 80%가 거기 다 있어. 그러니까 이게 분석은 나중에 여차시면 다 들어버리고 그 안에서 찍어도 돼. 응? 거기서 생각을 좁혀도 방법일 수 있어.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전치사구 되게 많았던 글이지, 그지? 전치사만 싹 걷어내도 별거 없다, 그지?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도 52번까지 하자. 52번까지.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